거장, 여행을 만나다. 클래식 클라우드, 김태훈의 책보다 여행. 고영범의 레이먼드 카버 루트의 가이드가 되어주실 고영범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레이먼드 카버, 언젠가 한 번은 반드시 알아보고 싶다라고 했던 작가였는데 1, 2부를 통해서 이제 그 간극을 조금이나마 좀 좁힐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뭐 그 2부에서 이야기하긴 했습니다만 대성당 같은 경우는 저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좀 읽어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도대체 이 평범한 이야기가 왜 그토록 대단한 작품이며 그를 거장의 반열에 올려놨을까 늘 궁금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2부에서 고영범 작가님의 설명을 통해 그가 세상을 이해했던 방식, 그러니까 세계를 어떤 방식으로 나누었었고 그것을 또 어떤 방식으로 화해를 가져왔는가에 대해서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1, 2부를 통해서 이제 레이먼드 카버의 어떤 그 활동과 작품 또 삶을 통해서 이제 여러 군데 장소에 대한 이름들이 나왔었는데 오늘 3부에서는 이 장소를 좀 구체적으로 거론하면서 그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지역부터 일단 시작을 해볼까요?
예, 아무래도 이 야키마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야키마는 이제 그 카버가 성장기의 대부분을 보냈던 공간입니다. 여기가 그 중서부의 그 서부 북쪽의 워싱턴주에 속해 있는데 그 시애틀에 있는 바닷가에서 산맥을 하나 넘어오면 거기에 그 펼쳐지는 평야지대입니다.
네.
구릉에서 그 경사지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기온도 해양성 기후에서 굉장히 그 건조한 기후로 갑자기 변하죠. 그래서 여기가 전통적으로 과수원으로 유명합니다. 아마 지금도 그 전 세계에서 사과가 제일 많이 나는 지역이 여길 겁니다.
네.
그리고 근데 이제 그리고 제재업이 당연히 있었고, 그래서 그 레이먼드 카버의 온 집안이 다 그 제재업에 종사하고 있었고, 여자들은 상당수가 그 과수원에서 일을 하거나 과일을 따거나 뭐 이런 데서부터 시작해서 그 패킹에 가장 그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니까 포장 그쪽에 들어가 있었고, 근데 여기에서 중고등학교 시절을 다 보내고 결혼해가지고 첫애를 낳고 살다가 이제 그 둘째를 임신한 상태에서 떠나게 되는데,
네.
여기가 이제 야키마 고등학교로 고등학교 딱 하나 있는 지역이었고 그때만 해도. 근데 그 이를테면 고립된 지역인 거죠. 그러나 자연이 주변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낚시하고 사냥하고 이러면서 또 풀기에는 상당히 좋은 장소였고, 여기에서 그 작가가 되기 위한 자양분 훈련도 받았고 그 자양분을 충분히 갖췄던 것이죠. 근데 그 카버 입장에서는 야키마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어린 시절의 이야기들을 시로는 많이 썼어요. 근데 소설에서 직접 언급한 건 한 3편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카버가 그 불이라는 산문, 그 열정이라고 이제 번역이 됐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왜 자꾸 불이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원제가 fires거든요.
네.
S가 붙어 있는데 이게 원래 복수형으로 쓸 수 없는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이게 단수형으로 그냥 파이어라고 쓰여져 있었다면은 정열이나 열정으로 번역할 수 있을 텐데 fires라는 건 이게 여기저기 붙는 불이거든요.
음.
불이 여러 군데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지난 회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그 아이오와에 있을 때 그 자기 인생을 붙잡고 있는 그 장애물들에 대해서
네. 자기 인생의 발목을 잡는.
발목을 잡는 이야기들 하면서 애들 이야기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파이어 그 산문의 제목이 Fires in You는 그렇게 작품을 쓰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 게 열정이나 정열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자기 인생의 발목을 잡았던 문제들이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작품이 그 에세이가 자기 소설에 영향을 미친 요소들에 대해서 쓰면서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내용의 글이었었는데 그래서 Fires라는 그 제목이 됐던 거죠. 근데 그 작품에서 한번 또 이야기하는 게 다른 작가들은 대개 20세 이전에 있었던 경험 그것들이 가장 중요하고 그 이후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그 이야기한 견해를 소개를 하면서 자기는 거꾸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어.
어린 시절의 경험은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다. 내 경우에 사건은 다 20살이 넘은 다음에 결혼해서 애가 태어난 다음에 일어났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세탁방, 빨래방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자기 작품에서 일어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애들이고 그놈들이 내 발목을 잡았다 막 이런 거인 거죠. 그래서 야키마는 그러나 우리가 그 객관적으로 볼 때는 그 시에서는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건 사실은 뭐
음. 말이 안 되는 거고. <laughs>
상대적으로 다른 그 이후 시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한 얘기였던 것 같고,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캘리포니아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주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몇 년을 지낸 다음에 아이오와로 갔다가 아이오와에서 굉장히 빨리 학교 생활을 작파하고 다시 캘리포니아로 돌아옵니다. 그게 이제 새크라멘토 시절인데 그때 이제 그 카버가 어떤 일들을 하냐면 처음에는 학교 선생직을 제안을 받았는데 망설이다가 안 가요.
음. 네.
근데 그 이유가 아마 그 사실은 카버가 대인기피증 같은 게 약간 있었던 사람이고
어릴 때부터 그랬죠. 약간 저 따분이기도 있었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는 사실 다른 사연도 있어요. 왜냐하면 카버가 병역기피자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주 이사를 다니면서 그 갭을 이용해서 당시에는 뭐 전산으로 처리되는 게 아니니까
아니었으니까.
더더군다나 주가 바뀌니까 그 전에도 캘리포니아 주에 잠깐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아버지가 그리로 내려가 있어서
미국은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주가 바뀌면 이게 좀 복잡해지잖아요.
상당히 복잡해지죠.
예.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군대를 갔어야 되는데 빠져요.
음.
그 명백한 불법이죠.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의 증언을 보면 집 주변에 특히 알코올 의존증이 심해졌을 때는 그 증세가 심했다 그래요. 그래서 집 주변에 낯선 사람이 나타나고 그러면 커튼 뒤에 숨어가지고 내다보고 뭐 이런 경우도 많았고, 그러니까 항상 약간 불안에 떨고 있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아무튼 뭐 그런 요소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만나는 거를 그렇게 달가워하지도 않고 고립돼 있고 가난하고 이러니까 아마 교사직이라는 게 좀 부담스러웠을, 그 일종의 공직으로 가는 거니까 공공의 그 장소로 나가는 거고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아마 그러면 글쓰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런 걱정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죠.
그래서 막판에 학교에 출근하기로 된다는 게 안 나가버리는. <laughs> 그래서 그 학교 측에서 고소하겠다고 협박도 하고 뭐 이런 있었는데, 대신에 어떤 일을 하냐면 백화점 지하에서 장난감 조립하는 일을 해요.
예. 아. <laughs>
근데 그 레이먼드 카버라는 사람이 그 당시 그 아내였던 메리앤 표현을 따르자면 자기 집에 있는 전등도 제대로 못 가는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전형적인 옛날 남자 스타일이네요.
네.
<laughs>
전등도 제대로 못 가는 사람인데 무슨 장난감을 조립을 하겠냐. 말도 안 되는 짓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다가 일을 못한다고 구박을 받겠죠.
음.
그러다 쫓겨나요. 근데 쫓겨나는 그 사유도 정말 참 애처롭게 짝이 없는데, 뭐냐면 지하에 그 지하 공간에서 이제 조립을 하게 돼 있는데 거기에 물건들을 이렇게 재놓는 선반이 있는 모양이에요. 거기에서 쿠키를 훔쳐 먹었다는 제목으로 쫓겨나요.
<laughs> 백화점에서 팔아야 될 쿠키를 훔쳐 먹었다.
그게 예. 근데 그것도 유통기한이 지난 쿠키를 훔쳐 먹어서 쫓겨났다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쫓아내기 위한 구실을 잡은 건지, 아, 쟤 도저히 안 되겠는데 뭐 쫓아내야 되니까 뭐 그런 그 구실을 잡은 건지 실제로 훔쳐먹었는지.
<laughs>
근데 실제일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단 걸 좋아해서.
아무튼 뭐 그 시절은 그렇게 끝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하게 된 게 그 멀시 호스피탈이라는 병원이 있었는데 거기에 청소부로 취직을 해요.
음.
그래서 그 야간 청소부인 건데 밤 시간에 이제 청소를 하면 되는데 청소라는 게 뭐 그렇지만은 이게 그 8시간 근무라고 했을 때 8시간 내내 청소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그때 동료 청소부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둘이서 재빨리 한 1시간 청소하고 <laughs> 밤이니까 그리고 TV쇼 좀 보고 이러다가 둘 중에 하나 가위바위보해서 먼저 집에 가고 하나 남아서 이렇게 당직 개념으로 있다가 집에 가고 뭐 이런 거였는데 이 당시 시절을 다룬 그 비타민에도 배경이 그 주인공 남자의 직업이 그 병원 청소부로 나오거든요.
쓰고. 병원 청소부였죠.
그러니까 새크라멘토 그 시절인 거죠.
네.
근데 그 시에는 묘사가 된 게 몇 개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해부대라는 시가 있는데 거기 보면은 밤에 청소를 하는데 그 해부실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그 이제 시간이 너무 늦어지면은 하던 걸 그냥 놔두고 퇴근을 하는 모양이에요.
네.
그러면 그걸 청소를 하러 들어가서 목격을 다 하는 거죠.
사람이 이제 시신이 해부되어 있는 걸.
예. 그래서 그 시에서 보면은 어떤 그 젊은 여자의 다리 한쪽이 놓여 있는 걸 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린아이 시신을 보기도 하고, 거대한 흑인의 시신을 보기도 하고, 뭐 해체가 돼 있는 상태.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시기에 이제 카버의 알코올 중독이 의존증이 좀 심각해지기 시작하는데 그게 좀 영향을 미쳤을 거다 뭐 이렇게 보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예. 뭐
야키마부터 이제 캘리포니아의 그 새크라멘토 이주 과정까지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야키마겠군요. 그러니까 그의 소설의 어떤 그 주 소재 혹은 그 담고 있는 어떤 의미들이 어떤 그 갈라져 있는 세계와 그 세계 충돌이라든지 또는 그 세계끼리 어떤 화해 같은 거를 이야기할 때 그의 어린 시절이 그 고립되어 있던 야키마라는 공간 속에서의 어떤 사유를 통해서 어떤 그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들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됐고, 그리고 그가 이제 작가가 되기 위해서 이 폐쇄된 공간을 이제 나가야 된다라고 했던 공간으로서의 이탈 혹은 새로운 세계와의 이제 충돌, 이런 것들이 이제 평생 동안 따라다닌 그의 어떤 작품에서의 세계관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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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죠.
네.
그러니까 야키마로부터의 사실 심리적인 탈출 과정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야키마와 캘리포니아 주를 떠나서 또 어떤 지역으로 가면 또 이 그 데이비드 카버의 이야기를 또 들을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지역이 계속 캘리포니아인데 거기에서 직업을 제대로 된 걸 얻은 것도 이 팔로알토라는 지역이에요. 지금 스탠포드 대학이 있는.
팔로알토. 네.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상당히 자리가 잡혔어요. 직장인으로 살고. 그러다가 이제 메리앤이 텔아비브의 교환학생으로 가게 되면서 그 메리앤이 정말 재밌는 사람인데,
또 그 공부를 했어요. 그 와중에 또.
그러니까 그 남편이 계속 옮겨 다녔잖아요.
네.
옮겨 다니는 동안 어디든지 가면 계속 학생으로 등록을 일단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학기 다니고 두 학기 다니고 그러고 다시 다른 학교로 옮겨가고.
아.
근데 공부를 워낙에 잘해서 성적이 항상 좋아요.
그렇게 공부를 했음에도.
예, 예. 그렇게 해서 다니면서 결국 한 10년 만에 학부 졸업을 하죠. 그래서 가는 데마다 학교를 계속 다니면서.
대단하네요.
그래서 나중에 그 카버가 어떤 교과서 편집하는 회사에 이제 팔로알토에서 취직을 해서 안정된 월급을 받는데, 그동안 메리앤도 학교를 계속 다니고 이러면서 텔아비브의 교환학생으로 또 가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또 몇 달 지내다가 돌아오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그렇게 해서 대학을 졸업한 메리앤이 교직을 얻게 되죠.
네.
이제 고등학교 영어 선생이 돼요. 영어 선생이 되면서 그 생활이 굉장히 안정되고 그러니까 그 팔로알토 옆에 쿠퍼티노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이제 처음으로 집을 하나 사요.
음.
그 쿠퍼티노가 이제 지금은 실리콘밸리 핵심 지역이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때만 해도 외곽이었겠네요, 그러면.
예, 거기는 뭐 그렇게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부동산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렇게 핫한 지역은 아니었죠.
네.
지금은 뭐 아무리 허술한 집도 그 밀리언을 넘어가는 지역이 됐는데, 아무튼 그러나 거기에 집을 사고 자리를 잡고 뭐 이러면서 처음으로 안정된 생활을 좀 하는데, 그때 이미 카버가 알코올 의존증이 심해져서 그 집에서 가족들에 의해서 쫓겨나요.
그렇죠. 네.
못 지내고 하도 행패를 부리니까 쫓겨나가지고 혼자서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카스트로라는 지역인데, 카스트로가 굉장히 흥미있는 지역인데 카버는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 <laughs> 거기 혼자 카스트로하고 뭐 그 인근 지역이 그러니까 히피 무브먼트가 일어났던 아주 대표적인 그 소위 그 Summer of Love라는 그 운동이 일어났던 그 지역인데, 그런 운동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카버가 거기에 이제 그 방을 하나 세워둬 가지고 열심히 술을 마시면서 혼자서 살죠.
아. 네. 늘 인생의 새로운 세계와의 충돌이군요.
그러다가
<laughs> 이방인으로서. 네.
뭐 알코올 중독 치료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고 그 항상 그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해요. 여기저기 취직을 하니까. 근데 도시가 바뀌니까 이주해서 살다가 뭐 이러다가 결국은 파탄을 맞고 그 다음에 가까스로 재기를 해서 이제 가게 되는 지역들이 처음 다시 한번 이제 그 강사 자리를 얻어가지고 그 텍사스에 가서 교수 생활을 잠깐 하다가 드디어 이제 그 작품들이 그동안 써온 작품들이 그래도 있으니까, 그리고 술 끊었다는 말을 듣고 사람들이 고용을 하고 이러면서
워낙 뭐 재주는 뛰어난 작가니까.
예.
네.
그 작품으로는 인정을 받고 이미 다른 작가들이 상당히 생겼고, 그래서 시라큐스에 처음으로 자리를 잡는 거죠. 그래서 시라큐스가, 뉴욕주에 있는 시라큐스가 이름은 이렇게 멋진데 이태리 남쪽에 있는 그 시실리 섬에 있는 그 시라큐사라는 그 멋진 지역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근데 유일한 공통점이 있다면 왜 이 이름이 붙었냐면 여기에 이제 염천수가 나와요.
아.
그 시라큐사에도 염천수가 나오는 지역이 있는데 이 염천수가 나와서 여기에 소금 산업이 꽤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이리 운하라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세계 인공 운하로는 뭐 세계에서 두 번째 길이다 이런 데인데, 이 운하가 1800년대 후반에 이제 뚫리고 이러면서, 1800 초반이죠.
네네.
뚫리고 이러면서 그 여기가 그 중부하고 동부를 잇는 산업의 요지 같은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발달한 지역인데 여기에 가서 이제 비로소 종신교수가 돼요. 그리고 상당히 안정된 생활을 하기 시작하고, 여기가 이제 그 슬리퍼 신고 내려가서 벤츠 샀다는 그 유명한,
<laughs> 그 유명한. 차 사러 갔는데 저 직원이 너무 허름해서 이제 무시했는데 현금으로 <laughs> 차를 샀다라고 하는.
예, 현금으로 깎지도 않고.
<laughs>
그 되게 재밌는 우연이 있었는데, 제가 포트앤젤레스에 이 양반이 살던 집이 세 채가 있어요.
네.
포트앤젤레스에 그 와이프하고 같이 샀던, 두 번째 와이프하고 같이 산 그 집들인데, 거기를 집을 이제 우여곡절 그때 찾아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여긴가 이러면서 보는데 주차장 문이 이렇게 차고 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에 낡은 벤츠가 한 대 서 있는데, 아, 저 차구나 <laughs> 싶더라고요. 그래서 차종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인이 워낙에 카버의 그 저작권을 비롯해서 유산을 관리하는데 열심히 한 사람이라서 그 차도 그대로 놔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말하자면 이제 이 뉴욕주 시라큐스에 가게 되면 그의 이제 옛날 그 살던 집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볼 수 있다라는.
집이 있습니다. 예, 시라큐스에도 집이 하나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걸어서 한 15분 거리예요, 학교까지. 근데 학교의 영문과 건물은 또 굉장히 근사하고, 그러니까 카버가 그 근사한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 대성당도 다 집필하고 두 번째 작품집의 출간을 받던 곳도 여기고, 사실 굉장히 의미 있는 데인 거죠.
삶의 어떤 풍요가 이제 찾아오면서 결국은 어떤 화해에 성공하게 되는 그런 일도 벌어진 거군요.
예, 예. 이게 처음으로 안정된 생활을 했던 데고, 그래서 걸어서 한 15분 걸리는 거리를 벤츠를 타고 한 5분 걸려가지고 <laughs> 가서 몰고
폼을 잡으며.
학생들한테 이제 근사하게 그 문학에 대한 견해를 이야기하고 수업의 내용은 별거 없었다 그러거든요. 왜냐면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니까.
네.
근데 이제 남의 작품이 있고 몇 마디 코멘트하고 그러면 학생들이 이러고, 그러면 다시 벤츠 몰고 집에 와서 글 쓰고 뭐 이랬던 데입니다.
우러러보고. 네. 네.
그랬다가 여기에서 이제 그 저기 스트라우스 기금이라고, 이게 1회 수혜자인데 파격적인 기금이에요. 이게 지금 돈으로 쳐도 꽤 되는 금액, 당시에 35,000불인가를 세금도 안 내도 되는 돈을 5년 동안 무조건 주는 건데, 조건이 뭐냐면 다른 직업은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작품을 발표해서 나오는 수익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그래서 이거를 받으려면 교수직을 관둬야 되고, 교수직에 미련이 있다면 이걸 받지 말아야 되는데, 뭐 카버 입장에서는 당연히 교수직을 접는 거예요.
그만둬야겠네요. 그만두고.
종신 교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바로 접고, 그리고 이걸 받으면서 이제 그 워싱턴주의 포트앤젤레스라는 데로 이주를 해요. 이 포트앤젤레스는 두 번째 와이프인 그 테스 갤러거, 이 사람이 지금 유산 관리인데 그거를 그 미국에서는 그 fire keeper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불 관리자인 거죠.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불이 꺼지지 않게 관리해야 되는 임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갤러거가 태어나서 살아온 지역이고, 그래서 여기에 집을 하나 사고, 그 전에 샀는데 그 다음에 이리로 이주하게 되면서 좀 더 큰 집을 하나 사고, 그랬다 평생 살 거라고 하나를 더 사요.
관리해야 된다.
근데 팔진 않고. 그래서 집이 세 채가 있는데 아직도 그 소유주가 그 테스 갤러거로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지역이에요. 그리고 그 만이 이렇게 들어가는 지역인데 맞은편에 그 캐나다가 보이고 뒤로는 올림푸스 산이 있고, 근데 그 만이니까 그 물이 굉장히 고요하고 그러나 깊은 물이어가지고 거기에 가서 조건이 너무 좋으니까 글은 안 쓰고 낚시만 <laughs> 열심히 다니고, 그러다가 제일 재밌어진 게 이 양반이 이제 드디어 장편을 쓸 조건이 됐어요. 장편을 써야 돼요. 계약도 했어요. 그러나 안 하고 시만 계속 쓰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시를 쓴 게 결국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과거의 기억 속으로.
예, 예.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작품을 아까 말씀드렸던 심부름 같은 그게 결국 소설로는 마지막 작품이 되는데 그걸 써내고 시집을 거의 3권 분량을 써내면서 과거 기억들을 계속 풀어내요.
마지막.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그런 것들을 다 풀어냈으면은 드디어 심부름 이후에 새로운 세계로 가는 뭔가가 열렸을 텐데, 그거는 보지 못하고 이제 폐암으로 결국 세상을 떠나고 무덤도 거기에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근데 조그만 동네 공동묘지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 해협을 내다보는 위치에 이렇게 있죠.
그의 어떤 굴곡 많았던 삶이라든지 그가 현대문학에 미친 영향을 생각한다라면 그의 말년이 조금 더 연장이 돼서 또 다른 세계를 보여주는 작품들을 좀 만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미련이 남습니다. 어찌됐건 이 레이먼드 카버의 장소들 오늘 3부에 소개를 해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그가 이제 문학을 시작하기 전에 전체의 자신의 문학 세계에 큰 영향을 주게 되고 그 발판이 된 야키마라는 곳, 그리고 캘리포니아와 뉴욕을 거쳐서 이제 그가 마지막으로 시를 쓰고 또 장편을 쓰기 위해서 안주했던 워싱턴주의 포트앤젤레스까지 이 지역이 이제 카버의 어떤 핵심이 되겠군요.
예.
동에서 서로 다시 동으로 돌아온 그런 인물이 바로 레이먼드 카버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의 작품이라든지 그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듣고 싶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그 작가님이 이제 책을 통해서 저희가 오늘까지 이제 3부에 걸쳐 해주신 이야기가 제가 보기엔 책에 있는 이야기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을 테니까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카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 주십시오. 네.
고약한 아버지였고요.
네. <laughs>
그걸 결국 회복을 제대로 못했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어떤 내적인 이유가 있었고 그것과 계속 싸웠는데 일정 정도의 그 화해의 세계로 가긴 했는데 그거를 자기 주변에서 이렇게 그 주변 사람들을 안정시키거나 이러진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혼하고 새로 결혼하고 뭐 이런, 그리고 애들하고는 관계는 계속 유지를 했지만 그 상처를 이미 다 받은 뒤였고, 그러나 그 전투, 그 치열한 전투였을 텐데 인생 전체적으로 그 전투의 과정에서 아무튼 그 큰 덩어리가 익었고, 그 본인의 말을 따르자면은 그 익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심지어 장식하고 맛까지 낼 수 있는 어떤 그 본인이 gravy라고 부른 게 나왔고, 그리고 마지막 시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내가 원한 건 무엇이었나, 사랑받는 것이었다.
네.
그리고 그걸 이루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를테면 마지막 화해였던 건데, 그 원하던 거를 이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며칠 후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러니까 작품을 저는 이 레이먼드 카버의 작품을 결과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제 그 과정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그때 그때 결산물로서 이해를 하게 됐는데, 그것 자체가 약간 어떤 지혜라고 볼 수 있는 면이 있는 거죠. 그 안에 들어있는 무엇이 들어있어서가 아니라 그 과정에는 다 이렇게 굉장히 드라이하고 파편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한 지점에서 하나의 이해에서 다른 이해의 지점으로 이동해가는 과정, 그거를 굉장히 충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작가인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좀 드라이하게 이해를 하려고 애를 쓰는 편인데, 그래서 이번 이 책에서는 그 과정을 따라가려고 좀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 기억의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 기억의 문제를 해결해야 다른 건 뭔가를 또 할 수 있는 지점에 카버가 도달했고 그걸 못하고 죽었는데, 아, 이거는 그 모든 작가들이 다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예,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문학이라는 건 그 작가들이 지난 자신의 기억과 이제 타협하고 그것을 이제 그 마무리 지음으로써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계속해서 넘어가게 되는, 뭐 자신의 삶을 이제 말하자면 되돌아보면서 그 삶을 정리하고 완성시키고 화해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작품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 레이먼드 카버는 바로 그 과정을 이제 꾸준히 진행했던 작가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네, 지금까지 3부에 걸쳐 레이먼드 카버의 삶과 작품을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현대 문학이란 미식에 맛있는 gravy를 남겨준 작가라고 <laughs> 이야기하겠습니다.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집필하신 책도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책보다 여행의 김태훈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하기, 혼자 듣기 아까우시면 공유하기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아르테 출판사 클래식 클라우드와 함께하는 김태훈의 책보다 여행은 여러분의 성원으로 계속됩니다.